여러분 안녕하세요. 3월 14일 벌써 목요일이네요. 내일부터 또 황금 주말, 저한테는 봉인 해제. 금요일부터는 정말 제가 너무 좋아합니다. 왜냐면 토요일, 일요일 쉬니까 제가 또 여러 가지 놀 수도 있고 취미생활도 할 수 있고 대리운전도 도착지 관계없이 여기저기 갈 수 있는 그 자유로움, 프리, 요런 게 저한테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금요일하고 토요일은 저는 진짜 대리운전 콜이 있든 없든 그걸 떠나서 그냥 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도 한번 열심히 일하러 나와봤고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낮 기온은 저희 동네가 영상 16도를 찍었어요. 그리고 저녁 되니까 또 5도 이렇게 떨어지는데 기온차가 그렇게 심해요. 이럴수록 따뜻하게 입고 감기에 유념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래도 아직까지는 외투를 벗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한번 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콜이 좀 뜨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갈 만한 거 좀 체크해보고 좀 멀리 가는 거 있으면 빨리 잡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멀리는 아니더라도 중간에 한번 찍는 지점, 터닝 포지션이 딱 뜨면 일단 가보도록 할 건데요. 자, 기다려 보도록 하죠. 오늘은 9시 이전에 꼭 나가길 바라며 기대와 설렘을 가득 안고 열심히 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동네에서 이곳이 뜰 줄은 몰랐네요. 제가 1년에 한 두 번, 세 번 정도 갈까 말까 한 그곳입니다. 어디냐? 용인입니다. 용인은 용인인데 용인도 나름의 컨디션이 좋은 동네가 있고 그렇지 않은 동네가 있잖아요. 오늘은 동백동입니다. 동백동 요금 7만원. 저희 만송동 장거리 교차로 부근에서 출발하는 거고요. 요거 1시간 10분 정도 찍히네요. 지금 9시 20분이니까 딱 도착하면은 9시 아니죠. 10시 한 3, 40분 정도 예상됩니다. 주차까지 또 해야 되니까요. 동백동 지난번에 이마트에서 제가 새벽에 쓴맛을 보고 인계동까지 넘어온 다음에 거기서 겨우겨우 왔는데 오늘은 어떻게 될까요? 자, 가보시죠. 동백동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가는 또 동백동 많이 또 설레네요. 좋은 콜 잡고 한번 나와보고 싶습니다. 혹시 대리운전 요청하셨나요? 네, 동백동 맞으시죠? 안녕하세요. 네, 고객님 안녕하세요.
예.
요금은 받았습니다. 예, 이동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기 동백초등학교 부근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10시 40분입니다. 여기가 이마트 부근이에요. 이마트 쪽에서 대리운전 콜을 좀 기다려볼 생각이고요. 제 계획은 그래요. 여기 왔으니까 포곡 같은 게 뜨면 자꾸 들어가면 좋은데 지금 보니까 포곡 쪽에 대리운전 콜 조금 보이고요. 그 외에는 없습니다. 역북동 요런데 개인적인 생각에는 올라가는 콜을 좀 잡았으면 좋겠는데, 제 생각에는 뭐 수원 인계동 쪽 위쪽 좀 더 위, 아니면 광주나 하남, 그다음에 강동, 송파, 구리남양주권 이렇게 배정받았으면 좋겠네요. 자, 일단 여기 이마트 동백점으로 한번 이동해서 그 앞에서 콜 대기해 볼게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대리운전 기사입니다.
아, 네네.
중동 1058번지에서 백암 가는 거 맞으시죠?
네네, 맞아요.
아, 도착지가 보니까 백암 터미널 근처더라고요. 맞나요?
맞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고객님 계신 곳까지 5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와, 백암. 제가 여기 한 2년 만에 가보네요. 지금 10시 50분이거든요. 백암 46,000원인데 지금 콜이 이거 하나인데 하나가 딱 업단가로 올라와서 38,000원에서 46,000원으로 올랐거든요. 가볼게요. 백암 지금 가서 도착하면 11시 40분입니다. 과연 제가 백암에서 잘 나올 수 있을지 응원 좀 해주세요. 백암에서 뵈시죠.
기사님 댁은 어느 쪽이세요?
혹시 경기도 의정부 아세요?
에이? 어떻게 가세요?
예, 완전 멀죠.
어떻게 가세요?
제가 여기를 잡은 이유가 양지나 백암에 지금 시간에 가면 대리운전 기사님들이 아마 없을 거예요.
예. 나가는 사람도 없을 것 같은데 백암에서는.
예. <laughs> 근데 제가 백암을 지금 두 번 가보거든요.
네.
대리운전 하면서.
네.
예전에 한번 갔을 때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기억에는 늦게 가도.
아, 그러세요?
예.
아니, 그러니까 주말 금요일이나 그 주말이면 그 백암 근처 골프장이 있으니까 몰래 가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오늘은 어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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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 보이겠죠, 아무래도? 자, 제가 도착한 곳은 여기 백암 농협 근처입니다. 지금 도착 시간은 11시 40분에 도착을 했고요. 일단 전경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따단! 이곳이 우리 대리운전 기사님들의 성지 백암입니다. 자, 백암은 보통 골프 콜이 주로 나오는 곳이고요. 1부, 2부 이렇게 해서 보통 7, 8시까지가 가장 좋은 시간이에요. 근데 지금 제가 도착한 시간 몇 시죠? 11시 40분이란 말입니다. 이때 들어오기에는 사실상 차이가 좀 심하게 날 수가 있어요. 보통 여기서 뭐 서울권 가시는 분들 보면 대략 뭐 7만원, 8만원, 9만원, 10만원 뭐 이렇게 콜이 많을 때 기준이죠. 그렇지만 제가 온 시간은 그런 시간이 아닌 일반적인 평균적인 시간임을 감안해 주시길 바라고요. 여기서 1번 이천, 2번 여주, 3번 용인, 평택, 안성, 그 다음에 뭐 하남, 성남, 요 포지션이 그나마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요건을 갖춰 있거든요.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여기 도착했는데 콜이 두 개가 떠 있는 상태였고 대리기사님들이 총 3명 정도가 제 옆에 있었단 말이죠. 저는 이걸 잡았습니다. 따단. 광주시 초월읍 쌍동리 30분 정도 걸리고요. 5만원입니다. 두 콜이 있었거든요. 하나는 아까 그 동백 이마트 4만원짜리, 이게 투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잡았고 여기 바로 앞에 농협이 있거든요. 거기서 출발한대요. 물론 이 금액이 법인 기사님들한테는 안 맞을 수도 있고 뭐 일반 기사님들한테는 적당할 수도 있는데 이 시간에 이 정도면 전 준수하다고 생각하고요. 뭐 서울로 가는 대리운전 콜이 또 떠 있으면 좋았겠지만 두 콜 중에 하나를 제가 잡는다 생각하고 그렇게 그냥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초월읍 쌍동리 가겠습니다. 어쨌든 백암이라는 곳은 골프 피크 시간에 들어오는 게 가장 좋고요. 그 외에는 사실상 어려운 곳이기도 합니다. 선호하지 않죠. 손님도 진짜 많이 저를 걱정해 주시더라고요. 어쨌든 잘 나갑니다. 여기서 또 제가 대리운전으로 두 번 와보네요. 자, 그럼 초월읍 쌍동리 가보도록 할게요. 자, 곤지암은 제가 많이 올 일은 없지만 가끔 오는 길에 초월읍 산이리 쪽에서 넘어올 때 왼쪽이 지금 곤지암 IC거든요. 왼쪽 옆에 마을길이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쭉 돌아가면 전동휠 타고 전동이나 킥보드 타고 쭉 돌아가면 안전하게 곤지암까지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제가 올 때는 이 길을 이용합니다. 그래서 다시 뭐 산일이나 초월에서 콜이 다시 뜨더라도 그쪽에는 원차 기사님들이 없으니까 확률상 지금 낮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쪽으로 지금 행로를 택한 거고, 그쪽에서 이제 곤지암 쪽에서 콜을 받아봐야 됩니다. 왜냐면 확률 게임이니까 아무래도 지금 이 늦은 시간에 12시 지금 36분이네요. 이 시간에 콜을 받아볼 확률을 좀 계산해 보면 그래도 곤지암이 맞지 않나 싶어서 지금 넘어가고 있고요. 여기 이제 물류창고 너 딱 넘어오면 왼쪽으로 딱 마을길이 있거든요. 이쪽으로 쇽 돌아가면 바로 곤지암 시내로 가는 길. 12시 56분 지금 곤지암 여기 시장 안에서 메가커피 바로 앞이군요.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까지 하나의 소식도 없습니다. 나갈 수 있을까요? 좀 약간 방법의 루트를 바꿔서 알고리즘을 좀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강남을 일단 빼고 모 아니면 도, 여주 이천 넣겠습니다. 밑에다가. 그래서 강동 송파, 하남 성남, 구리, 그 다음에 여주 이천 이렇게 지정을 했고요. 그나마 이제 고속도로 기준으로 빨리 갈 수 있는 루트, 그 다음에 탈출할 수 있는 루트, 이거를 선택해 봤고요. 이천도 개인적으로 여기보단 지금 나을 테니까 셋업을 해봤고요. 이 중에 하나 걸리면 될 것 같습니다. 1시, 12시 지금 57분 기준인데 1시간 안에만 나가고 싶네요. 아, 솔직히 조금 쫄려요. 지금 시간에 광주 곤지암이라니. 가자, 가자, 가자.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여보세요?
대리운전 기사입니다.
네, 기사님.
예, 일감자탕에 계신 거 맞으세요?
예.
아, 저 한 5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네, 오시면 전화 한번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잡았습니다. 어디를? 여주를 갑니다. 여주역 우남 퍼스트빌. 지금 금액은 5만원이고요. 아마 제 생각에는 적정한 것 같습니다. 30분 거리인데 5만원 받고 여주를 한번 가볼게요. 3리니까 여기 다시 나가야겠네요. 제가 아까 지나쳤던 곳인데 거기서 여주역 우남 퍼스트빌 한번 가볼게요. 도착하면 2시 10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고객님 출발하겠습니다. 네. 여주 우남 퍼스트빌 맞으시죠? 네. 2시 14분 여기 도착했습니다. 아, 너무 힘드네요. 자, 여주역 우남 퍼스트빌. 자, 일단 바깥으로 나가보도록 할까요? 나가는 길이 요 어디인 것 같은데요. 자, 오케이. 저 나가는 길 확인했고요. 자, 밖으로 나가봅시다. 지금 여기 세종초등학교 여주 예일교차로 부근인데요. 제가 여주 터미널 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바닥에 이천 가는 게 떨어져 가지고 바로 눌렀습니다. 20분 코스인데 4만원이에요. 이천 시청 가는 것 같아요. 자, 잡았습니다. 고객님 사랑합니다. 이천 시민회관 옆 현대아파트 4만원. 20분 정도 걸리는 걸로 나오거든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손님과 거리가 한 2km 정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유턴에는 코스니까 1.5km 되네요. 아, 이천으로 가겠습니다. 여주에서 살아나가네요.
2시 49분, 여기는 설봉중학교 앞입니다. 설봉중학교 여기 교차로에서 왼쪽으로 쭉 내려가면 분수대 오거리 나오거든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분수대 오거리 지금 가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올라가는 거 잡아야 됩니다. 그래도 운 좋게 여주에서 도착하자마자 바로 떠가지고 이천까지 오게 되었는데요. 이천 여기 오니까 대략 한 25분? 이 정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요거는 진짜 굉장히 좀 잘 타고 빠져나온 것 같아요. 자, 일단 여기 창천사거리니까 여기 이쪽 분수대 오거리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시 58분, 여기는 분수대 오거리입니다. 잘 도착은 했는데요. 여기까지 온 것도 저는 진짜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보이자마자 눌렀거든요. 여주에서 딱 이천 딱 보이길래 전봉동에서 이천 장천동, 그러니까 분수대 오거리 근처겠죠. 도착지가. 행운이었습니다. 자, 일단 이천은 왔는데 지금 딱 3시 기준으로 트루카가 주변에 10대나 있습니다. 잘 안 보이지만 제가 캡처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10대나 있습니다. 이천 오게 된 이유는 바로 이걸 위해 제가 온 것 같네요. 결국에 여주보다 이천이 올라가기엔 좀 편하니까 지금 강남 가실 분도 모집하고 있긴 하거든요. 여주에서 이천 4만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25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여기서 10분만 기다렸다가 소식이 없으면 그냥 집으로 가도 나쁠 것 같지 않아요. 오늘 제가 충분히 제 할 일을 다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정말 진짜 곤지암에서 여주, 여주에서 여기, 그 다음에 또 아까 백암, 뭐 이상한 데만 계속 돌아다니네요. 남들이 저녁 시간에 잘 안 가는 곳. 제가 오늘 돌아다녔던 이 모든 곳들이 골프장의 성지입니다. 골프 시즌에 굉장히 좋은 곳. 지금 손님들은 골프랑은 관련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냥 다 동네 주민들이거든요. 지역 간의 지역 이동 요런 거였는데, 낮에 가면 진짜 베스트한 곳. 하지만 저녁에는 암흑의 도시. 바로 그곳이 백암, 여주, 이천, 그 다음에 여기 이천, 분수대 오거리입니다. 자, 여기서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결국엔 콜이 안 떠서 트루카를 이용하기로 결정합니다.
이 사고 난 거는 이런 거는 철저하게 잘 찍어야 돼요. 와, 기스난 게 너무 티나죠? 내가 안 했죠? 후면도 자, 찍을 때 한 바퀴 잘 돌아봐야 됩니다. 이게 특히나 어두운 곳엔 잘 보이지도 않아요. 후면 띠리링. 자, 지금 3시 반인데 트루카 제가 픽했습니다. 트루카 이천은 사실 트루카가 좀 많아요. 항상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게 왜 그러냐면 시내에 있는 게 아니고 이마트 약간 외곽 2km 떨어진데, 그 다음에 이제 신아리 여기도 한 4km 떨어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사님들이 근처에 없어서 트루카를 쉽게 픽을 못합니다. 저처럼 전동기구 있으신 분들은 픽하기가 편한데 또 하나의 장점이 있어요. 여기가 이마트 노외 노외 주차장, 그러니까 바깥에 주차장이 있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3,000원 할인이 되고 30분 이상 이용했을 경우에 또 1,500원 할인돼서 총 최종 금액이 기본적으로 4,000원, 4,500원 할인이 먹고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옥정동을 간다고 해도 1시간이면 지금 가거든요. 제가 지금 소흘 IC 찍어보니까 1시간 딱 걸려요. 그래서 부지런히 가면 1시간 안에 옥정동까지 가거든요.
약 300m 앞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중부내륙고속도로 타고 가다가 수도권 제2순환도로가 개통이 돼서 그거 타고 갈 생각이에요. 그거 타고 가면 1시간이면 충분히 옥정까지 가고도 차고 넘칠 것 같은 예감이 살짝 드네요. 그래서 고속도로가 개통이 돼가지고 너무 좋네요. 그래서 일단 요거 가서 집에서 오늘 또 자고 아침에 제가 출근을 해야 돼요. 오전 일찍 가는 건 아니고 제 순번이 맨 마지막 쪽, 맨 마지막 번호 32번이거든요, 오늘. 그래서 아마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10시에 출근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유롭게 가서 좀 자고 내일 일 많이 없다고 하니까 충분하게 또 일하고 퇴근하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오늘요, 제가 오늘 백사도 가고 뭐 여주도 가고 이천도 가고 곤지암도 가고 너무 진짜 대리운전 하면서 재밌게 탔네요.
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뭐 돈을 얼마 벌고 안 벌고 떠나서 그냥 그런 곳을 제가 너무 좋아하는 곳을 대리운전으로 저녁 심야 시간에 갔다는 게 그냥 재밌네요. 그래서 오늘 너무 행복합니다. 오랜만에 여기저기 잘 돌아다녔던 것 같거든요.
지금 일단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집에 가서 오늘 마무리 지을 거고요. 트루카 최종 요금은 대략 제가 예상컨대 13,000원이면 떡을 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3,000원에 집에까지 갈 수 있는 이 소소한 행복 너무 좋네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진행해 보려고요. 여러분, 대리운전을 하면서 저를 모방하거나 따라하려고 하지 마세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진짜 운이 좋아서 여기까지 오게 된 거지, 안 그랬으면 정말 한 큐에 끝났을 수 있을걸요. 그래서 제가 항상 멀리 놓고 트루카존, 그 다음에 대리운전 콜 수요 상황 이런 것들을 데이터를 굉장히 요일별로 잘 정리해 놨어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이천에 오면 트루카가 있다는 걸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오게 되었고요. 참 다행스럽게도 10대나 있어서 뭐 집에 가는 거에 대해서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이제 오늘 좀 피곤하긴 하죠. 제가 낮에 3시간, 2시간 반 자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쌩쌩하긴 한데 뭐 어쨌든 뭐 피곤하겠죠, 오전에는. 내일 다행히도 일이 많이 없다고 하니까 그걸로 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피곤함을 대체할 순 없어도 그래도 좀 덜 힘들겠죠. 내일 또 일찍 끝나면 집에 와서 푹 자고 쉬고 저녁에 대리운전 나오려고요. 어쨌든 영상을 이렇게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진짜 너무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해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자, 오늘 트루카 타고 이천에서 패배하고 집에 갑니다. 그래도 전 나름 크게 성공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에요. 물론 제가 전업이거나 내일 출근을 안 했다면 전 분명히 이천에서 무조건 버텼을 겁니다. 첫차 때까지. 그래서 안 뜸, 첫차 때까지 없으면 그냥 첫차 타고 가거나 트루카 타고 갔을 가능성 너무 크거든요. 자, 어쨌든 오늘 너무너무 재밌게 대리운전하고 집에 들어갑니다. 청주 고속터미널인데요. 여기 좋네요. 터미널 앞에 무인 카페도 있고요. 방금 전에 강서구 강서 내발산동인가? 아무튼 거기가 저한테 배정이 들어왔어요. 9만원. 키로수를 계산해 보니까 150km에 2시간이 나오는 거예요. 와. 다음에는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재밌게 만들어 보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꼭 진짜 피크 시간에 한번 들어가 보고 싶다. 막 10만원짜리 막 있다고 하는데 진짜 나한테 그런 게 꽂힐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제가 맨날 가면 뭐 새벽 1시, 2시 이때 도착하잖아요. 그래서 오해 아닌 오해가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골프장 피크 시간대에 뜨는 대리운전 단가랑 그리고 지역 대리에 올리는 단가랑은 진짜 많이 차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심야 시간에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요금 체계나 이런 게 조금 틀릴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쨌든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래요.